I would be up waiting for you if you had to leave. I would wait a lifetime if you were at sea. I just wanna say that I feel that our love is real. Maybe we should hurry up and seal the deal. Oh, oh, I just wanna love you right. Oh, oh, love you till the end of time. I just wanna hold you for forever. Every day you're making me better. 'Cause a love like this is rare.
안녕하세요, 김영수입니다. 오늘은 선자령으로 눈꽃 사냥을 왔는데요. 눈이 없습니다. <laughs> 눈이 없어. 정말로 요즘에 우리나라도 눈 구경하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대관령에서 1.8km 올라온 지점이고요. 여기에서 선자령까지 3.2km를 가야 합니다. 지금 제가 걸어온 길은 시멘트 길이었고요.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산길이 시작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제 앞쪽에 종비나무가 우거져 있는데요. 종비나무, 전나무, 독일 가문비나무 이 세 개가 거의 엇비슷해서 저도 많이 헷갈리고 있는데요. 지금 제 앞쪽에 있는 거는 종비나무 같습니다. 이 종비나무 숲길을 따라서 선자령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종비나무 숲 사이로 따뜻한 겨울 햇살이 들고 있어서 너무도 좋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시골에서 자랐는데요. 그때 이 종비나무를 잘라다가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곤 했습니다. 요즘에는 성탄절에도 크리스마스 트리하고 캐롤이 없어서 그런지 성탄절다운 느낌이 별로 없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지점은 2번과 3번 사이에 있는 별표 지점입니다. 저는 1번 대관령 휴게소에서 시작을 해서 능선을 따라서 동해전망대, 바람의 언덕, 선자령까지 갔다가 계곡을 따라서 내려올 예정입니다. 이 코스에서 주의하실 점은 6번 지점인 재궁골 삼거리입니다. 여기에서 알바를 하시기 쉬운데요. 내려오시다가 삼거리에서 국사 성황사 쪽으로 진행을 하셔야지만 좀 더 빠르게 대관령 휴게소까지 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동해전망대 쪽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삼거리를 만났습니다. 여기 삼거리에서 어느 쪽으로 진행을 하시든 다시 만나게 됩니다. 화면 왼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좀 더 편안한 길로 가시게 되고요. 화면 오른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가파른 길을 올라가게 되는데요. 여기 가파른 길이 끝나는 지점에 동해 전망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쪽으로 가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동해 전망대를 보러 함께 올라가시죠. 여기서부터 100m 정도로 기억을 하는데요. 100m 정도의 가파른 길을 올라서시게 되면은 아주 멋진 전망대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 전망대에서의 풍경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구독자님들도 기대를 하셔도 좋습니다. 드디어 동해 전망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정말로 멋진 풍경이 펼쳐졌는데요. 여기 동해 전망대에 서자마자 동해 바다하고 강릉 시내가 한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정조 때 김홍도가 정조의 명령으로 간동 팔경하고 금강산을 유람하면서 대관령도를 그렸는데요. 대관령도의 모습이 갑자기 생각이 납니다. 단원 김홍도가 그렸던 대관령도의 풍경하고 여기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너무나도 똑같은데요. 혹시라도 제가 인터넷에서 대관령도를 구하게 되면은 예시 자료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 멀리에 경포호수도 보이고 있거든요. 강릉 시내 화면 왼쪽으로 보시면은 독립문처럼 되어 있는 건물이 있는데요. 거기가 경포호수입니다. 제가 알기로 경포호수가 4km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여기서 보니까 아주 작은 저수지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동해 전망대에서 선자령으로 이동 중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여기는 눈이 제법 있습니다. 응달이다 보니까 눈이 아직 남아 있는 것 같고요. 여기는 겨울철에 눈꽃산행 아니더라도 봄, 여름에 오시면은 야생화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여기로 야생화를 찍으러 온 적이 몇 번 있었는데요. 할미꽃, 붓꽃, 그리고 얼레지들이 여기에 피어 있었는데 색감이 너무나도 예뻐가지고 그 색감을 제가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래도 고원지대다 보니까 우리가 우리 주변에서 보는 꽃의 색감하고는 완전히 틀린데요. 저도 올 봄하고 여름에 다시 한번 여기를 사진 찍으러 오고 싶습니다.
지금 물푸레나무 군락지를 만났는데요. 여기는 물푸레나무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산행을 하면서 물푸레나무를 간혹 봐왔었는데요. 이렇게 군락을 이루어서 대규모로 있는 곳은 여기가 처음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여기에서 물푸레나무 사이로 바라보는 하늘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리고 물푸레나무를 보시면은 여기 색깔이 벗겨진 것처럼 보이는 구간이 있는데요. 껍질이 벗겨진 것이 아니라 원래부터 물푸레나무 특성이라고 합니다. 바람의 언덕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200m만 더 가게 되면은 선자령을 만나게 됩니다. 여기에 서시게 되면은 우리나라 같지 않은 유럽의 어느 지방의 풍경을 보는 듯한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풍력발전기하고 고원의 평원이 너무나도 아름답게 펼쳐져 있습니다. 하얀 눈이 내렸으면 더 아름다운 모습이 펼쳐졌을 텐데요. 눈이 없는 것이 조금 아쉽기만 합니다. 여기 풍력발전기 같은 경우에는 53기가 있는데요. 지금 여기 주위에는 몇 개 없고 선자령 맞은편 쪽으로 더 많은 풍력발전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선자령 같은 경우에는 백두대간의 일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서시면은 백두대간의 산준령이 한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끝없이 펼쳐진 산 그림회가 너무나도 아름답게 지금 펼쳐져 있습니다. 아름다운 바람의 언덕을 따라서 선자령으로 계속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기 바람의 언덕은 바람이 굉장히 거세게 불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인데요. 오늘은 바람이 그렇게 거세지 않습니다. 그리고 날씨도 굉장히 따뜻한데요. 오후 햇살까지 들다 보니까 더 따뜻하게 느껴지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제가 장갑을 전혀 끼지 않았는데도 춥다라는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겨울에 여기에 와가지고 눈이 없는 것도 처음이고, 바람이 이렇게 잔잔한 것도 처음이고, 날씨가 춥지 않은 것도 처음입니다. 겨울은 뭔가 겨울다워야 한다는 느낌이 있는데요. 오늘은 전혀 겨울답지 않은 풍경이 펼쳐져 있습니다.
At first I didn't think about it. At first I thought whatever, yeah. At first I thought I'd work around it.
I'd work around it. But you turned out to be so different. Yeah, you turned out to be nothing like them. I changed my mind and got behind it. I got behind it. I'd let you take
드디어 선자령에 도착을 했습니다. 대관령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2시간 정도가 소요되었습니다. 지금 제 앞에 선자령 정상석이 있는데요. 백두대간 선자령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밑에 보면은 백두산에서 지리산까지 1400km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선자령이 백두산에서 지리산까지 이어지는 백두대간의 중심이라고 합니다. 정상석에서 30에서 40m 정도를 이동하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갑자기 광활한 평원이 펼쳐 보이면서 풍력발전기가 보이게 됩니다. 제가 바람의 언덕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우리나라에서는 보기 힘든 풍경이라서 굉장히 감탄을 하게 되거든요. 이국적인 풍경이 너무도 좋습니다. 여기는 여름에 오시면 여기가 드넓은 초원으로 변해 있기 때문에요. 여름에도 참 좋습니다. 그리고 끝없이 이어진 풍력발전기하고 산 그림의 풍경이 정말로 좋습니다. 풍력발전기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동해바다하고 강릉이 보이고 있는데요. 제 카메라에는 아마도 당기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꼭 여러분들이 여기에 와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이 풍경을 이 자리에 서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낙엽송 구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햇빛이 없다 보니까 이 길이 전혀 아름답지 않은데요. 햇살만 들었으면 굉장히 아름다운 산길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속새가 지금 보이고 있거든요. 이 속새 같은 경우에는 고원 습지에서만 자라는 식물인데요. 여기에 속새가 있다라는 것이 조금 놀랍습니다. 아마도 이 주위가 고원 습지 지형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해가 떨어지기 때문에 빨리 내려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 가면서 볼 것이 있으면 다 보고 가고 있습니다. 산행이나 여행을 하다 보면은 일정이 좀 빠듯해서 부득이하게 빨리 가야 할 때도 있는데요. 또 이렇게 볼거리가 있을 경우에 보다 보면은 그 일정이 맞지가 않잖아요. 이럴 경우에 참 많이 갈등이 되는데 그래도 최대한 <laughs> 많이 보면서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재궁골 삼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성황사 쪽으로 이동을 해서 성황사를 잠시 보고 대관령 휴게소로 내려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더 이상 진행을 하게 되면은 날이 어두워서 제 카메라에 제 모습이 잘 담기지 않을 것 같아서 여기에서 마지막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선자령으로 눈꽃 트레킹을 왔는데요. 눈은 조금 있었는데 제가 원했던 만큼의 눈은 없었습니다. 그래도 광활한 평원 위에 펼쳐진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었고요. 여기는 눈꽃 산행이 아니더라도 봄, 여름, 가을 어느 계절에 와도 아름다운 풍경을 보실 수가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동해 전망대에서 선자령 쪽으로는 봄하고 여름에 야생화가 피기 때문에 야생화를 보러 한 번쯤 오셔도 좋은 곳입니다. 제가 오늘 걸었던 길에 대해서는 동영상 밑에 있는 더보기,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V자로 표시된 곳을 클릭하시면은 자세한 정보를 제가 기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고요. 다음 여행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